맞춰가는 시간이 없습니다. 근데 이번에는 조금 유리할 거라고 봐요. 지난 시즌에 비해서. 그래서 지난 시즌보다는 조금 더 진도를 뺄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 한번 일단 우리가 신화를 진입하면 어느 정도 템 팜이 된 상태에서 진입을 했을 때 또 속도가 빨리 빨리 붙을 수 있어요.
음.
어차피 제가 지난 시즌 그 해본 결과 너무 그 조급해할 필요가 없고, 그렇다고 제가 뭐 너무 안일하게 아 뭐 이런 뭐 이게 아니란 말이죠.
그렇지 네.
저도 고민을 많이 하고 있어요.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음.
시월 달에는
아니, 그것보다는 이제 또 그 한 번쯤은 한 번 그 뭐 다시 돌아가더라도 저는 그거였어요. 한 다시 돌아가더라도 한 번쯤은 그냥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지 않나? 약간 이런 생각이었어가지고 그냥 말씀드렸어요.
저는 굉장히 열심히 합니다. 잊혀지지 않다고.
<laughs>
클레님이 좀 일단 우선적으로 빨리 올라오셔야 돼요. 그리고 처음보다는 좀 올라온 게 좀 느껴졌어요, 저는.
<laughs>
어, 뭐 힐하다가 바닥 묵혀서 죽는 것도 이제 조금 덜 하신 것 같고.
음, 맞아요. 어, 맞아요.
네, 확실히 지난, 그러니까 지난주 막렘 try 하면서도 뭐 물론 힐량은 좀 더 뭐 보완, 보완이 필요하지만은
근데 진짜 포지션들이 진짜 너무 달, 다 달라졌어요. 진짜.
그리고
그 위치 포지션이 아예 달라졌어요.
일부러 이제 고양이님하고 좀 묶어드리거든요, 클레님. 고양이님 좀 커버할 수 있는.
안 그래도 뭐 막렘 때도 그 같이 묶어놓았잖아요.
음, 근데 이제 그거, 그거를 이제 클레님이 조금 이제 더 올라오시면 훨씬 더 수월해지겠죠.
일부러 다
근데 이게 이거는 뭐지, 딜러랑 다르게 힐파이 싸움이라서 아 눈치 너무 겁나 봐야 돼요.
<laughs>
어쨌든 간에 십 단은 이제 살리고 댕기거든요.
그렇죠, 클레님 화이팅입니다.
색이랑 레이드는 너무 좋아요.
제가 오버 주시하고 지켜보고 있겠습니다.
나도 헤드는 뭐 십이 단까지 된다고.
<laughs>
어, 헤드는 십이 단까지 돼. 레이드는 와, 씨.
농담이. 농담이에요.
아이 그 아니 근데 진짜 괴물같이 그걸 해요.
이게 힘들어요. 이게 힐파이 싸움이 장난이 아니야.
Trinket ready.
그렇죠. 그 스트레스
네, 클레님이 다 하시면 되지.
인원이 딱 정해져 있기도 하고.
빈칸이 생기자마자 딱
그리고 이게 비교 대상이 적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확실하게 그 자기 역할을 해야지만 되는 파트니까.
사실 그래, 레이드는 가서 아, 뭐 님 저기 뭐야 클레님 뭐 힐이 안 나오고 힐량이 적어요 이런 얘기를 할 수 없는 게 뭐예요.
근데 아무도 안 그러는데.
그러니까
<laughs>
이게 뭐냐면 어쨌든 고양이님이 힐파이를 잘 먹는단 말이야. 그 싸, 싸움인데 이걸 이게 힐을 못해서가 아니라 그 힐파이 타이밍 싸움인 거야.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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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어, 그래서 힐을 못하는 게 아니라 그 네임드에 대한 tactic에 대한 이해도가 높아질수록 이제
딜과 똑같은 거죠. 음. 어느 순간에 아픈지 어. 누가 아픈지.
그치 그치 힐파가 올라가는 거지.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왜 클랜님은 그걸 안 해주시는 거예요?
예? 그렇게 말씀하지 마세요.
예?
괜찮아요.
그러니까 클랜님이 회드를 못한다 이게 아니라 그 tactic에 대한 이제 힐에 대한 그 tactic에 대한 이해도를 이제 계속 올려야 돼. try 하면서.
아씨.
이걸 죽였어야 되는데.
기대가 큽 기대가 큽니다.
너무해요. 사람 뭐라고.
고치로 죽였어야 되는데.
아,
아, 이 사람들의 심보가 이거 봐봐. 이게 이게 우리 팀이라니까.
괜히 뭐라고 사람 바빠.
네, 든든 먹여줬잖아요. 든든. 죽어도 돼.
든든 바꿨으면 합시다.
네, 든든 먹여줬잖아.
야, 딜 지금 내가 이 대 니, 아니 이 씨, 아니
뉴비님이 일 등인데?
예? 피님이 딜 일 등이죠. 제가 이 등이라고 했잖아요.
예전에 용문단 때, 용문단 때 우리가 신화를 좀 일찍 진입.
네. 아, 네.
그러니까 이 나오는 문제점이 뭐냐면 그 영웅템 파밍이 다 안 된 상태에서 일찍 진입을 하니까 이 빠른 사람들의 불만이 엄청 많아가지고 결국엔 어떻게 되냐면 고정 레이드에서 나가요.
Trinket ready.
여기 못 해먹겠다 약간 이런 느낌이야. 그러니까 그런 것들에 대한 경험이 있어서 조금 제가 타이밍을 좀 보는 거지.
음. 아니요, 저, 저는 뭐, 김만님, 뭐 그런 게 아니라. 네.
아니 뭐 산골님은 절대 뭐 그럴 일은 없겠지만
저는 그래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지만
제가
맞아요.
시케님 같은 경우도 이제 안 오잖아. 고정 레이드.
어, 아니 내 왜 무슨 말이에요?
나쁜 사람이야.
이 시즌에 하다가 그냥 그거야. 시케님 이 시즌에 해보니 내가
캔님 제일 나쁜 것 같아 보면.
맞아.
있을 것
Trinket ready.
아니고
이 시즌에 빨아먹을 거 빨아먹고 안 오는 거야.
네, 그- 다 눈에 눈을 감고 얘기를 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없는 걸 어떻게 해?
아니 지금
마음의 소리 시.
근데 문제는 뭐냐면 그런 게 뭐 시케님 얘기는 그렇게 해서 뭐 지금 보면은 뭐 다들 시간이 안 되고 현실적으로 뭐 문제가 있고 뭐 토요일날 시간이 안 돼서 그런 분들이 대부분이겠지만 누군가는 이게 이게 본인하고 안 맞아서 나가는 사람이 있을 거야.
Potion potion potion.
그 사람이 잘못된 게 아니야. 그 사람은 자기랑 맞는 전공이라든지 이런 데를 찾아서 가는 거, 재미를 위해서. 나는 그게 맞다고 봐. 길드 레이드도 자기랑 안 맞으면은 뭐 길드도 마찬가지고 어, 본인하고 안 맞으면은 뭐 다른 길드로 가는 거고 레이드도 글로벌로 가는 거고 그거는 뭐 어쩔 수 없는 거야.
적생 어리
우리가 이 지금 열아홉 명이서 이 마음이 조금 이제 잘 맞아서 서로 배려해주고 조금 더 기다려줄 수 있고 또 약간 느린 사람은 더 열심히 해서 내가 더 노력하는 모습을 보여주면 사실 빠른 사람들도 그런 모습을 보면 뭐 나몰라라 할 수 없거든 사실.
저는 사실 아무한테도 죄송하지 않아요. 선생님, 유 선생님한테만 좀 죄송할 뿐입니다.
어, 이거 좀 멀리 가야겠네.
자축이
믿어주실 거죠? 이 퍼센트 남았는데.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와 진짜 이 아저씨 딜러 한 원딜 하루 이틀 하나.
이게 왜 따라와?
때마다
하루 이틀 하긴 했어요.
일단 살려줬어. 수호용은 터졌어.
난리 났어요? 그럼 블러드 올려요. 그냥 블러드 올려버려. 블러드.
원딜 거리 중.
일단 그래서 그 그냥 최대나 이제
Potion, potion, potion.
지금 바로 올 거예요.
걱정 마세요.
아 잘못했다.
소장님한테 혼나 그러다가.
아 나 잘못했어.
생각하신 대로 비슷하게 흘러가요.
나 지금 저 저거 바뀐 거 잘못하다가 지금.
정희님.
Trinket ready.
네네.
아니 긴 말을 하면 부캐로 오시고 하면 부캐로 오시고.
이거
일만 좀 시월 팔 일에 뭐 하세요?
시월 팔 일 날이요?
어휴 힐하러 가다가 가운데로 써버렸다.
시월 팔 일 수요일이네?
소장님한테 혼나겠다 이거.
뭐 별거 없어요. 팔 일.
우리 우리는 혼나야 돼. 혼나도 싸.
오세요. 오시면은
너무 잘못 깔았어요. 소장님한테 혼나겠다.
인사동 안
나는 혼나기 싫어. 그러니까 들어가.
그 주둔지가 어디예요, 서울?
인사동. 저희요?
응.
저희 서울에 주둔지 없습니다.
그러니까 오셔가지고
어, 지금 소장님 너무 멀어.
그 주둔지 핑을 그 어디 한번 찍- 찍을까요?
그러니까 주둔지 구축을 할 거 아니야, 서울에 와가지고.
너무 멀어.
그러니까 예.
붙었어요?
아 주둔지 구축 안 합니다. 저희 그 저녁에 갈 거예요 어차피.
아, 하루 당일이야?
네, 당일입니다.
아, 인사동?
하신다면
네.
인사동 하면 가지.
딜이 진짜 사기다.
인사동도 괜찮고 아니면은 뭐 그 안 그래도 그 김학의님 가게도 한번 가보고 싶긴 했었는데 또 이제 좀 고민을 하고 있고요.
김학의님 가게는 인사동하고 너무 먼데?
제가
안쪽으로 바로 갈 건가 봐.
그래서 저 저는 저희는 어차피 차를 타고 와가지고 저녁에는 이제
아,
빨리 빨리
네, 저희는 이제 저거 그 대리를 탈 생각이라 저녁에 뭐 힐, 그, 괜찮으면 힐드님과 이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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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나오자마자 안으로 간다. 바닥 조심해요.
아, 힐드, 힐드 팔 일날 뭐하지?
이참에 이참에 다 같이 <laughs> 오실 수 있으신 분들 다 같이.
힐드가 저한테 밥 살 게 있거든요.
아, 그렇다고 저희가 얻어먹을 건 아니지만. 네.
어?
차라리.
왜요?
제이슨님 뒤에 숨어있다 같이 얻어먹고.
서울, 서울 가면 된다고요, 밥 먹으러.
아 서울 서울로 오시죠.
네.
서울로 오시죠. 아니 그 클랜님 오- 클랜님 오시면 저 제가 사겠습니다.
있대요?
<laughs> 클랜님 너무 먹어서.
제가 가면요?
아니 근데 플레임도 집안 아니야?
시키님 서울에 계시잖아요.
시케님 서울이시잖아요.
와, 에이, 이거 사람 참 지역 차별 뭡니까?
그 서울까지 다섯 시간
저희 경기도 촌놈들인데.
클랜님, 아니, 클랜님 오시면 제가 모시겠습니다.
네, 경상남도인데, 그거.
네, 클랜님은 제가 모시겠습니다.
클레님 저 울산 가면 저희도 챙겨주시나요?
어디요?
울산이요. 울산이요.
아, 김해인데? 오십시오. 챙겨드릴게요. 울산.
클레님, 정희님, 클레님, 정희님은 오시면 제가 모시겠습니다.
잠깐만.
치킨 어딨어?
저요? 여기 밑에.
정신도 너무 먼데.
바닥에
그러니까. 그러니까 하는 말이야.
시야에서 안 잡혔어.
그러니까 하는 말이.
아 이게 구축을 했는데도 들어오네.
시월 팔 일 날
큰 안된 없고.
시월 팔 일 날 소, 소정모 하나
아, 해놓고 가네. 치킨이 그거 그냥 가면 뭐.
뭐 올 사람들 와서
산꼬리가 산꼬리가 쏘아 올린 소정모 하나 하시죠.
아예 그건 어차피 그 내려가기 전에 일정, 일정 다 끝나고 내려가기 전에 잠깐 모여서 저녁을 늦은 저녁을 먹든지 같이.
네. 네. 네, 뭐 좋죠.
좋아요.
소정모 한번
음.
저희는 예약 걸어놓겠습니다.
Trinket ready.
있으신 분.
어디, 어디서 가야 되지?
저희는 차가 있어가지고 그 서울 어디든 상관없어요. 위치는. 어차피 그 저희는 오전 중에 갈 거거든요. 그 전에 그 전시회가 있어가지고 오전에 가서 저
네, 치고 빠질 거라.
치고 빠지면 한 열두 시? 그때부터 일정이 없어요. 저희 서울에서.
평일이라서 서울치고는 그렇게 교통체증이 심한 날은 아니에요.
맞아요. 그때 전조.
이것도 쓸어 가겠다.
어?
어디서
축제 영화가 있어요, 이게?
이쪽 가야 돼, 이쪽.
나의 블러드를 인도하소서.
아, 그 마개님 가게 가면 사실 좋긴 한데 뭐냐 뭐냐면 뭔가 온전히 좀 우리끼리 집중할 수가 없어서.
나의 블러드를 인도하라. 불불불불.
아, 그럼 딴 데 가도 돼요. 예, 딴 데 가도 돼요.
상관없어요.
저희 상관없어요, 그냥. 예. 그냥 얘기 한번 꺼내보고 딴 데 가도 돼요.
마개님 가게를 빌려서 거기서 그냥
야생구름 인퍼노
하시고 점심을 거기서 먹든지.
어, 아니요, 예, 뭐.
아, 가게 여섯 시구나.
아니, 그 모- 모이는 걸 아예 그냥 다른 데서 하는 게 나아요. 그 아니 그냥 저희는 어차피 그 점심 그 전시하는 그분이랑 같이 먹을 수도 있어서 저녁을 아싸리 그냥 저녁 때
치킨이 뭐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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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는다.
아,
모이시는 데서 뭐 이렇게 가도 되고 상관없어요.
근데 그 보통 평일날 저녁에 마개님이 그 여섯 시부터 있진 않거든요.
아, 그러니까요. 예, 저희 안 가도 돼요. 안 가도 돼요.
더럽게
이렇게 마개님 늦게 오시거든요. 열 시.
아니 뭐 그 사실 뭐 마개님 뵈러 막 가는 거니까 그냥 가면
가면 좋긴 해. 마개님한테 약간 눈 아, 저 와우트
아, 와.
내 입장에서도 약간.
진짜 얼굴을 못 듣겠네.
Trinket ready.
길드 길드 입장에서는 좋긴 하지. 그래도
안녕하세요. 저 와, 와우, 아, 아니야. 아, 물론 제가 압구정동을 자주 가니까 그거는 될것 같긴 와우 팩토리에서 왔습니다.
어? 압구정동 자주 가면 식혜님 뵐 수 있는 거예요?
저쪽에 아니요 아니요. 자주 간다고 발되는 게 아니고 예, 서로 약속을 해야지 보는 거죠.
아니 그러니까 식혜는 서울에 있어서.
식혜님 서울 사람.
아 잠깐만. 아 아 나 딜 떨어진다. 아, 아.
Trinket ready.
서울 남자.
압구정동 가면 치킨을 볼 수 있는 건가?
식혜님 서울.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선
아니요 그냥 저녁에 저녁에 그냥 저희 동네에서 모이죠.
님의
좋아요.
어딘데요, 동네가?
저는
저, 저는 저기 가디.
Potion, potion, potion.
어디요? 가디?
네, 가산디처럼.
아. 제, 제가 서울 사람이 아니라서 그 가디라 그러면
아 가디 구디 우리는 그래. 구로 구로 뒤
구로랑
우리는 많이 들어봤.
가디는 많이 들어봤는데 가디라
어,
가디가 좀 나중에 생겼지.
가까운 데 계시네.
네, 저는 여기 스튜디오 때문에 이쪽으로 지금 이사했다가 스튜디오 망해가지고 집만
되게 가까이 지내시구나.
와 이거 뭐야 이거? 전사 딜량 뭐냐 이거?
뭐 이 근처
왜, 왜 탱밑딜이야?
아니야 나 탱밑딜 아니야.
지금 탱밑딜이야 지금.
이 근처에서 가도 될 것 같은데.
지금은 아니야.
맞는데?
맞는데요? 그, 현무예요?
어, 아닌데? 내 걸로는 아니고 나오는데?
에이 아니야. 지금
지금 간신히 위 나왔는데?
에이. 응.
간신히 이겼어 간신히. 삼만 차이로 탱, 탱 윗딜이야.
그거는
탱커가 육백구십이만이고 치킨이 육백구십오만이야.
시간을 한번 잡아보시죠.
시월 팔 일 저녁에 그러면 우리가 저녁을
탱 어디야?
네, 네, 그래요.
아 아 진짜.
에이.
공지를 띄우자.
이건 좀-
내가 이러려고 든든 먹였다 내가.
정보 해가지고
그게 아니고 나 없이 갔잖아.
오신 사람 오세요.
같이 가서 시작을
아 그러면 그 핑을
아니 여기로 오는 거 뻔히 알고 있었는데 무슨 소리 하는
빨리빨리 왔어요.
카메라
핑 찍어놔 그냥.
또 죽는다, 또 죽어.
이대로 또 죽냐?
또 죽는다 또 죽어 또 죽어.
와.
그렇게 하시죠 그럼.
진짜 트롤이다 트롤이야.
그게 무슨 말이에요?
뭐 점심 이후로는 일정 없다고 하니까 대충
예?
어,
Trinket ready.
좀 해서
야수 죽었어?
네.
왜?
저녁에
저희 뭐 그런 딴데 갔다가 오다 오다가 막.
근데 또 우리 동네 먹어본 적이 없어가지고.
아니, 무슨 말이지?
아 그래요? 근데 근데 왜 가디로 모이 모이자고 하셨죠?
나나 봐야 돼 나나.
그, 그 여기로 오라고 하신 분의 그 역할이 되게 중요합니다.
와, 번개다. 번개도 하는구나. 와.
해야죠.
아니면 아예 잠실에서 가도 돼요.
잠실.
잠실 저희는 가까워서 좋아요.
잠실이 맞지 뭐.
아니 나 나
엄청 많지.
잠실은 뭐 저희 본가가 먹자골목 쪽이어서.
아니 나
아 그래요?
아유 거 뭐더라 거기.
채팅하다가 죽을 뻔했어.
방이동? 방이동도 다 먹자골목이고.
방이동 방이동
생존기 아무것도 없었고 생속도 실패였거든.
그 생, 그
채팅 치다 눕힐 뻔했어.
엄청 맛있어.
보스 앞에서 생석 한번 뽑아주세요.
네.
뭐야 써있어요 써있어요 서로
저기 간다는데?
그러니까 보스 앞에서 뽑아달라고. 필요 없어.
선조와 함께라면 두렵지 않아.
공지 올려주시나요?
네 오늘
공지 올려 올려 올려서 하죠. 제가 장소는 좀 저희 동네 아니면 가비 아니면 잠실 쪽으로.
어 근데 잠실 방이동 아 나쁘지 않아. 아무튼 아무튼 좋아요. 좋습니다.
가비 좋으다.
저희는 그렇게
잠실 보면 좋지. 본가도 있고.
네, 저희는 그렇게 알고 있어요.
그럼 저희도 대리비가 확 줄어요.
음,
아 그러면은 잠실로 합시다.
잠실이 좋아요. 네, 잠실이 좋아요. 사실.
시월 팔 일.
홍대가 좋아요.
홍대요?
언제, 언제 만나시나요?
오세요.
홍대요?
시월 팔 일 날짜는 정해졌어요.
어?
그냥 말 그냥 한
그때 한국 갈 수도 있는데.
아이 가지도 않을 거면서 자꾸 유혹하지 마.
어, 님 들어오시면 무조건
네.
누구 오세요?
여기서도 죽는데.
Trinket ready.
아니 나 없을 때 여기서 갔잖아. 나 없을 때 갔잖아.
아니 따라와야지.
왜 왜?
잠실에
아니
안 가는 거예요?
이게 인원이 인원이 얼마나 얼마나 오시냐에 따라 또.
내가 그쵸. 막상 간다고 하고 안 오는 사람도 있을 수도 있어요.
저희 무조건 가게.
그래서 그냥 가게 자체를 그냥 프리하게 잡을 수 있는 데로 가는 게 낫죠. 뭐 고깃집 뭐 언제든 추가할 수 있는 자리 <laughs> 이런데 그런 데 가야지.
엄마님, 엄마님의 바베큐 파티 할까요? 엄마님 바베큐.
잠시만요.
Trinket ready.
아마 세 번째 대마지 써줄 테니까.
바비큐 파티요?
시월 팔 일? 시월 팔 일이
일, 이 번을 내가 알아서 써야겠네. 생석 생석 생석.
되게 저번 주에 놓쳐갖고 너무 아쉬웠는데 영화.
빨간 날이다.
네, 빨간 날이에요. 한글날 전날.
알바르 구해가는.
저희 쪽에 사시는 분 많아요. 근처에.
네, 경기도에 사시는 분들도 좀 있으시더라고요.
그 집 잠실에서 한번 보자 보자 한 두세 번 빠그러졌는데.
와,
더럽게 아프네 진짜로.
아니, 이번에 그냥 확실히 어? 저거 잡아놓고
못 받고 아예 그냥 뭐 누구처럼 뭐 온다 그러면 가는 건 아니니까 산골입니다.
Potion potion potion.
아, 예, 저희는 상관, 저희는 무조건 가요. 저희는 그날, 저희는 그날 누가 있었구나.
아, 누가 있었어요?
저희는
있어야지 여기 없는데 그 뭐야 뭐야 연말에 한번 보자 자기 오- 뭐 서울 올게요 해놓고는 또 뭐 며칠 날 어떻게 해서 보자 했는데 갑자기 뭐 어, 어떻게 안 될 것 같아요 여자친구가 어쩌고저쩌고 막 이런 사람 있어.
뭐 맞았어?
어허, 저희는
지금 인기가 있습니다.
누구신가요? 이름 명확하게 밝혀.
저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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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정말 자수하셨는데.
이거 아프실 텐데.
그 고, 고깃집 고깃집으로
아이고야, 갔네.
와, 갔어.
해서
와. 생존기 못 올려서 갔어.
아니 보주 맞아서 어쩔 수 아니야 보주 맞아서 죽은 거야. 생존기 맞아서 죽은 게 아니야.
고깃집으로 네 명 예약하면 되겠다. 케이님, 길만님.
보주에 스치면 디버프 걸려가지고.
우리 네 명.
우리가 이날 야간 근무를 안 해야 돼.
맞아요.
이거 아파요. 이거에 그거 써야 돼.
아프니까
대마지 써줘야 돼.
일단 장소 좀 찾아보고 제가 공지할게요. 어, 이번 달에.
다음 거에 천천.
뭐, 왜 이렇게 많이 나와? 원래 이렇게 많이 나와요?
퇴근하신 분들 되니까 대충 일곱 여덟 시쯤 해가지고.
어, 그러면 길만님 방송으로 라이브 하면
아니, 이건 왜 나만 걸려?
어, 근데 나만
좋은가 봐요.
나나 사진
사랑받고 있다는 거죠.
길만님 방송으로 정모 라이브.
나나 사진 많이 찍어주세요. 나나 보고 싶어요.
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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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갈 수가 없네.
응. 그러니까 사진 많이 찍어주세요.
아, 안 되죠. 안 돼.
찍어서 보여주세요.
<laughs> 그날 그날만.
아, 와, 끝까지 나요?
아, 나나 사진 들고 갈게요.
네.
Trinket ready.
어제 아마 메로님이 저랬던 것 같은데.
아니, 나나가 딱 인상이 아, 나 순둥해요 인상이라서.
음, 개냥 개냥이
이거 붙으면 죽어요, 알죠? 붙어 있으면 죽어요.
Trinket ready.
어, 잠시만요. 저 맥주 한 잔. 오, 떨어진다.
예? 뭐 맥주 한 잔 한다고?
아니, 아니.
오늘 시던 레이드는 없죠?
맥 이거 붙으면 죽어요. 오늘 시던인 것 같던데요?
네, 이번 주 시간 텐데.
전이에요. 던전.
그냥 시간 던전이.
레이드는 없죠?
네.
더럽게 아파 이거.
이런 시던이구나.
암살은 해볼까?
아, 나한테 왜 이래?
왜 올라오시라고 하려고?
척 안 되나? 이러면 안 되네.
아이. 장식을 써줬어. 어, 이거 너무 아파 이거. 말이 안 돼.
아, 또 나야! 에라이 모르겠다. 니들 마음대로 해라.
오.
시월 팔 일 날씨.
그 날씨는 왜 찾아봐?
시월 팔 일 날씨.
그거만 항상 갈래.
시월 팔 일 날씨. 그래?
어? 내일 모레 서울 미어 터지잖아요. 축제한다더라고.
날 좋으면은 한강에서.
응. 근데 내일 모레는 그 근처 가지 마세요. 불꽃 축제 때문에 하지 마.
네, 폭탄 좀 해주세요 시케님.
아니
나 힐해야 돼. 폭탄 좀 해줘. 폭탄 좀. 바로 옆에 있었는데.
아니 그러니까 가려고 하니까 누가 가져갔어.
아 진짜.
핑계네 진짜.
아니 하고 있어 보고 있었는데 안 나오는 거. 아니 억울해.
아니 진짜 바로 옆에 있었어. 나랑 시케님 사이에 진짜 바로 가운데
그거 들라고 가고 있는데 누가 옆에서 들더라고. 어.
안 뜨니까 들어주러 온 거 아니에요?
여긴가?
다 같이 죽어라.
아, 아니다. 여기 아니다.
아니.
본인이 죽었네.
Trinket ready.
주키아님한테 주키 아 유비님한테 배달.
멋있어. 멋있어, 멋있어.
언님 가서 오면
유비님한테 배달.
아 진짜 미치겠어. 혼자 삼 데스 아니야? 이 데스구나.
이 데스예요.
삼 데스는 아니구나. 그 정도는 아니셨군요.
유비님한테 배달 삼 데스 보여줘요?
어? 뭐야?
바로 밑에 바로 밑에.
Five, four,
삼 데스 해도 깨겠구만 뭐.
Trinket ready.
블러드 없이 깰 수 있을까?
Potion, potion,
아, 뭐 육 분 남았는데. 육 분 남았는데 뭐.
아,
나 북 있지요.
아,
지금
눕혀 그냥.
아 제게.
어, 왜 그랬어?
어?
그래서 재밌는 사실.
에킬이 단축키가 슬래시 에킬이 아니에요?
아, 이거 이거네. 아,
아니 왜 같이 갔어?
그러게요. 신드라는 롤 캐릭터라서.
전부해도
크롬이 죽었어.
형님 죽었어요.
아, 떨어져야 되는 거 아니에요, 크롬이한테?
아니 이거 봐, 상계 상계.
어? 뭐야?
그러니까 상대장.
아! 잘못 꺼냈다.
블러드. 블러드 아이스 블러드. 블러드. 내가 북 친다 그냥.
죄송합니다.
봐야지 나 잠깐만 해야지. 나 잠깐만 해야지. 자,
Dodge.
아, 당했어. 아, 여기 아니라고 생각했는데 여기였네요.
아, 내, 내 궁.
한 개 처음에.
또 상골이 갔어요.
아, 아, 누가 나 암살하려고 한다.
봐요. 와요. 와요.
상골 하던 갔어요. 근데 안 돼.
왜, 왜, 왜?
어, 어,
상골이 살릴 자신이 없어. 되나?
야생구름.
가볼까요?
왜, 왜?
될라나요? 상골이 화장실 갔는데.
아, 화장실 갔다 와요.
투시.
계속 뉴비님만 걸리는 것 같은데 이거? 뭐야 이거?
어, 어? 와, 똥무비.
경희님 신발 로 바꾸신 거예요?
일부러 암살하려고.
이거 세트야, 세트.
아, 그 신발이에요? 저 세트 신발이 발바닥, 발가락이 보여.
적생.
아,
아, 봐봐요, 레무신님. 이만큼 열심히 생명기도 열심히 올리고 열심히 하는 애가 어딨어요.
그러니까 대상자만 크로미한테 들어가야 되네.
안 아프잖아, 여기.
그러니까 들어가고
나의 뒤를 위해서 죽어라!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Trinket ready.
죽어라, 숀! 나의 뒤를 위해서 죽어라! 내
무슨 소리야?
야생구름.
피님 괜찮으세요?
아니요.
안 괜찮아요.
마음이 안 아파요. 금강경이 안 나와서.
편히.
이제 뭐야?
아 이거 안 죽었으면 이상했겠네.
뭐야?
아 이거 죽어가지고.
뭐야, 뭐야, 뭐야? 크로미한테 뭐 해야 돼요?
탱커 탱커.
사십오 초야, 사십오 초. 안 돼.
아 이게 누 아니 그 죽은 동안에 딜을 또 안 했잖아 또.
죄송합니다. 제가 잘못했어.
아
이제 다 들어가면 돼.
제가 잘못했어. 제가 죄인이에요.
다 들어가요, 다
빼기는 좀 그런데 십사.